병 브러시 추천 긴 손잡이 다기능 브러시. 병 브러시 절연 컵 세척 도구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 제품은 긴 손잡이를 가진 실리콘 브러쉬로 특히 좁은 병이나 컵 세척에 아주 유용합니다. 고객들 사이에서 이 브러쉬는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 덕분에 세척이 쉽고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평이 많았어요. 또한 물빠짐이 좋고 세척 후에도 잘 마른다는 점에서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무엇보다도 화학 성분이 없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다기능으로 활용할 수 있어서 주방 필수 아이템으로 자리 잡을 것 같은 이 제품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여러분의 주방에 꼭 한번 추가해보세요. 이 제품은 주방 청소 도구 음료병 유리 스크러버 청소 브러쉬입니다. 이 브러쉬는 긴 나무 손잡이 덕분에 깊숙한 병이나 컵 안쪽까지 쉽게 접근할 수 있어요. 친환경적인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에게도 딱입니다. 사용법도 간단해서 와인컵이나 일반 컵 청소는 물론 벽면의 기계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의 세척력과 편리함을 만족하고 있으며 특히 손잡이가 길어 손목 부담이 덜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. 주방 청소가 한층 수월해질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긴 손잡이 컵 브러시 세척 브러쉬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환경을 생각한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서 사용 후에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브러쉬의 긴 손잡이가 정말 유용하다고 극찬하고 있는데요. 깊은 머그잔이나 병 청소 시 손이 닿지 않는 곳까지 깔끔하게 청소할 수 있어요. 특히 실리콘 재질 덕분에 세척력이 뛰어나고 부드러운 브러쉬가 긁힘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많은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. 가정용 다기능 청소 도구로서의 역할도 충실히 해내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전반적으로 이 컵 브러쉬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겸비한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